안녕하십니까. 앵커볼트 전문 채널 앵커맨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영상은 KT사의 케미컬 앵커 VMU 345라는 제품이거든요. 보여드리면 이렇게 VMU plus 345, 이게 345는 용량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내진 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유럽 기술 승인 내에 있는 seismic이라는 내진 인증 C1 등급을 받은 제품이고요. 내진 보강 공사나 단면적 보강 공사할 때 철근 보강 뭐 이런 쪽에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오늘 제가 이 제품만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현장에서 케미칼 앵커를 청소 안 하시고 시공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현장에 가서 이렇게 직접 보면 어차피 케미칼이 다 잡아주는데 뭐하러 청소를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희가 오늘 이쪽에는 청소를 한 시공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쪽은 청소 안 한 시공을 보여드리고 성능이 어느 정도가 차이 나는지 인발 테스트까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먼저 저희 모재 온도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지금 모재 온도가 한 20도 정도 되고요. 20도면 경화 시간이 한 45분 정도 됩니다. 21도 정도니까 한 45분 뒤에 제품 성능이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공을 해볼게요. 청소하는 쪽 먼저 시공을 해보겠습니다. 12mm로 천공하고요. 천공 깊이는 90mm 정도 됩니다. 지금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이쪽은 청소 안 하는 공정인데 여기도 천공을 먼저 해놓겠습니다. 청소를 안 하는 분들은 잘 봐주세요, 이번 영상을. 네, 먼저 이쪽 청소하는 거는 제가 깔끔하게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청소 안 하는 부분은 겉에 있는 콘크리트 분진만 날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청소하면 분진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 청소하는 공정이요. 이렇게 한번 공기, 뭐 컴프레셔나 이런 핸드 펌프를 이용해서 분진을 한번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브러쉬 솔을 이용해서 청소를 해줍니다. 지금 한번 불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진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분진 청소 한번 솔로 하고 다시 한번 불어내주겠습니다. 보통 2회에서 3회 정도 하시면 분진이 거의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98% 정도는 제거가 돼요. 그리고 분진 청소 하실 때 이런 식으로 끝까지 집어넣고 분진을 빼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앞에서만 이렇게 깔짝깔짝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보면. 왜냐하면 분진이 많이 나면 현장에서 이제 뭐 분진 신고가 들어올 수도 있고 뭐 자기한테 분진이 들어오니까 먼지를 먹게 되니까 이렇게 대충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청소는 완벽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솔로 청소하겠습니다. 네, 청소하고요. 이제 케미칼 앵커를 주입할 건데요. 이 천공 깊이는 똑같이 뚫었는데 얘는 분진이 거의 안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금 덜 들어갈 거예요. 그건 좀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케미칼 앵커 사용하실 때 주의점, 먼저 처음에 토출되는 액체는 이렇게 혼합이 완벽하게 안 돼요. 갈색이 안 나오죠? 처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아색이 나오는데 뭐 제품별로 차이가 있겠지만 이렇게 약간 버려주시고 사용하시는 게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앵커를 주입하실 때 천공된 구멍 끝까지 집어넣고 조금씩 후퇴하면서 나와주면 됩니다. 이거는 좀 볼트 직경이 작은 거기 때문에 주입이 많이 필요가 없어요. 얘 같은 경우에도 끝까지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볼트를 돌려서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청소 안 한 부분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이 분진이 같이 묻어 나오죠? 네, 지금 일단 시공은 다 끝났고요. 지금 45분 정도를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3시 정도 됐거든요. 한 3시 40분 정도에 다시 촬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케미컬 앵커 VMU 플러스 아까 청소 안 한 거랑 한 거 이 두 가지 지금 실험을 할 건데요. 이제 육안으로 보기에는 별로 차이가 안 느껴지실 거예요. 지금 단단하게 다 굳어 있긴 한데 이제 청소 안 한 거부터 저희가 인발 시험을 보여드릴게요. 아니, 청소 안 한 게 더 많이 나오면 어떡하죠?
자, 청소 안 한 10에 130짜리 케미칼 볼트로 VMU 플러스 내진 케미칼 앵커로 시공한 자리를 지금 인발 시험 해보겠습니다. 청소 안 해도 어느 정도 하중은 나오죠? 5.51kN. 이제 벌써 케미칼 앵커라면은 제대로 시공한 자리면은 벌써 이렇게 앵커가 올라오거나 그러지 않아요. 약간 핫도그 모양으로 나올 거예요. 10.57, 11.94, 12.51, 13.29, 콘크리트 약간 들어 올라오고 있죠? 13.46에서 이렇게 이 볼트에서 분진이 느껴지시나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핫도그 모양으로 이렇게 쭉 나오고 있죠? 1.3톤 정도에서 지금 앵커가 빠져버렸어요. 네, 이제 다 올라와 가지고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네. 보시면 이렇게 분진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는 거예요. 이게 분진가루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얼마 안 나온 겁니다. 이게 케미칼로서는 시공 품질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13.46, 3.4, 약 한 1.37톤 정도? 1370kg 정도에서 빠진 거라고 보실 수 있고요. 청소 제대로 한 거 저희가 보여드릴게요. 0점 맞추고, 이건 청소한 10에 130짜리 케미칼 볼트를 이용한 저희 케미칼 앵커 VMU 플러스 345 제품입니다. 6.26, 18.09, 29.42. 지금 약간 콘크리트 pull-out 되는 것 같습니다. 31.33. 네, 볼트 연신이 일어나고 있죠. 31.45. 지금 볼트가 여기 보시면 늘어나고 있어요. 끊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끊어질 거예요. 31.45. 네, 이렇게 볼트가 끊어졌죠? 네, 볼트가 절단된 단면입니다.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31.45. 거의 청소한 공장과 안 한 공장의 차이가 거의 2배 이상? 2.2배, 2.3배. 저 계산을 한번 해서 그거는 저희가 자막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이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라서요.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청소 꼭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네, 그런 마음이 좀 드셨으면 좋겠고요. 원래는 저희가 집진 비트를 이용해서 하는 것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마침 집진기가 고장 나가지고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미칼 앵커 이용하실 때 꼭 청소 꼭 해주십시오. 이거는 뭐 저희를 위해서도 아니고 건축 품질을 위해서 꼭 지켜주셔야 될 사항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 나온 제품들 만약에 구입하고 싶으시면 저희 영상 밑에 하단 부분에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그쪽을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조치하겠습니다. 앵커볼트 전문 채널 앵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Anchors. Made in Germany.